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당 인접한 생활권에 조용한 전원생활 가능한 광주시 능평동 고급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공기 좋은 숲세권에 최고급 자재를 사용한 주택이고요. 세대 분리해서 거주하시거나 부모님과 합가하시기에도 아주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스크린 골프장 설치되는 대형 멀티룸과 사우나 시설, 층별로 거실과 주방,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 촬영해서 조금 어두운 점 양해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초등학교와 광역버스 정류장, 복합문화센터, 마트, 병원, 은행, 상가 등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 자차 십 분이면 분당, 자차 십오 분이면 죽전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차 이십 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와 방으로 변경 가능한 거실, 대형 멀티룸에 욕실 다섯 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총 세 세대 중 한 세대 분양 완료되었고 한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다른 타입은 초대형 타입으로 아직 공사 중에 있고요. 분양가는 이십팔억대 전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촬영 세대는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백 평, 도로지분 열여섯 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평은 백이십 평입니다. 분양가는 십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장입니다. 세대 앞쪽으로 지상주차로 두 대 더 하실 수 있겠고요. 벙커 주차로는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길게 세로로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버헤드 도어와 대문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세대 현관으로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도 이렇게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이쪽에 중문 달아드려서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전실입니다. 자, 전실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신발장 여섯 칸 되어 있고 삼연동 자동 중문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신발장 네 칸과 이렇게 스탠드 거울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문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면요, 이렇게 천연 대려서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계단 세 칸 통해서 지층 멀티룸 가실 수 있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창고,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창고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앉아서 잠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자, 지층 멀티룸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고요.
일자형으로 주방 되어 있고 이쪽에 빌트인으로 냉장고, 냉동고 되어 있습니다. 자, 미닫이 중문으로 해서 멀티룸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었고요. 자, 이쪽으로 싱크볼과 와인셀러, 광파오븐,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지층 보조 주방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지층에 초대형 멀티룸 되어 있습니다. 자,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공간 엄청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에스지골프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만약에 그 필요 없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삼천만 원 예, 분양가에서 인하해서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그 제품에 스크린 골프 설치하셔도 되겠고요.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넓은 스크린 골프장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뭐 소파 놓고 뭐 컴퓨터나 이런 것도 놓고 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파티룸으로 가족분들 다 같이 쓰실 수 있는 그런 멀티룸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중정입니다. 자, 이렇게 합성 데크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세대 밑까지 쭉 중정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화분 같은 거 놓고 예쁘게 꾸며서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개방감 있는 이런 중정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창고 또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아직 조명을 달지 않아서 그런데요. 창고 공간 엄청 크게 있어서 이쪽에 뭐 캠핑용품이나 자전거, 낚시, 다양한 물건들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층에 멀티룸과 보조주방, 중정 창고 공간 안내 드렸고요. 이쪽으로 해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데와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사우나 시설 되어 있고요. 사우나는 삼 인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사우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층 안내 드렸고요.
지층에 멀티룸, 보조주방, 중정, 욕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층 바닥과 이쪽 계단이 알래스카 화이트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엄청 이쁜 계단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 조명부터 이 층까지 해서 계단 중간에 조명 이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일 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분리형으로 해서 일 층 마스터룸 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이쪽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 미닫이문 통해서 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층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 이렇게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픽스창과 마당 쪽 보실 수 있는 창 되어 있습니다. 자, 아트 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데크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다이닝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 디피되어 있는 가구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는 점 보실 수 있겠고요. 지금 이렇게 육 인용 식탁 놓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라스 쪽으로 해서 이렇게 폴딩도 시공돼서 날씨 좋을 때는 개방하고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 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입니다. 자, 육 인용 되어 있고요. 팔 인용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장과 보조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자, 홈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무늬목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삼성 거 최고급 제품으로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후드 일체형 인덕션과 싱크볼, 광파 오븐, 밥솥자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방과 다이닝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미닫이문 반투명 문으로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일 구 인덕션과 환기창, 싱크볼, 수납장 되어 있고요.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공간 충분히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는 자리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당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폴딩 도어 이렇게 다 시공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다이닝 공간 앞쪽은 이렇게 대리석 마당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이 거실 뒤쪽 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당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비가 와 갖고 살짝 밝지 않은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거실 쪽 데크 마당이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화단이나 잔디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그냥 놔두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안방 쪽 일 층 마스터룸 쪽 보이는 이렇게 잔디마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대 뒤쪽으로도 석재마당, 뭐 창고로 쓰셔도 되겠고요. 석재마당 되어 있고 이쪽도 화단이나 텃밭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쪽이 지층에 아까 중정 보여드렸던 그 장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를 삥 둘러서 데크마당과 잔디마당, 석재마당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마당 공간 안내 드렸습니다. 일 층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었고요. 일 층에 화장실입니다. 세면대 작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일 층에 마스터룸 되어 있습니다. 분리해서 쓰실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커튼까지 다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침대 헤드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일 층 마스터룸의 드레스룸입니다. 정면으로 해서 붙박이장 쭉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총 아홉 칸 되어 있고 이쪽으로 스타일러 자리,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시스템장과 수납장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이쪽도 이렇게 세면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비데와 샤워부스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또 조적 욕조 되어 있습니다. 반신욕 같은 거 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욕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샤워 공간도 이렇게 넓게 분리된 구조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 마스터룸 안내 드렸고요. 자, 일 층에는 거실, 주방, 다이닝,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 되어 있었고요. 또 마스터룸, 파우더, 드레스룸, 부부 욕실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조명 예쁜 거 대리석 계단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의 거실입니다. 이 층 거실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보조 주방과 다이닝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 층도 이렇게 거실 넓게 되어 있고요. 원하시면 이쪽도 뭐 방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 되겠습니다. 방으로 분리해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저쪽에 그냥 보조 주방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 환기창, 인덕션과 싱크볼 되어 있고요. 이쪽에 식탁 자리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뭐 충분히 널찍하기 때문에 이쪽에 딱 분리해서 거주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 마스터룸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마스터룸입니다. 일 층 방과 똑같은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과 적당한 사이즈의 마스터룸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마스터룸의 드레스룸입니다. 붙박이장 여덟 칸과 반대쪽으로 이렇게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대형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면대와 긴 수납장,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비데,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마스터룸이고요. 이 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층고가 삼 미터 정도 되는 개방감 좋은 그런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여덟 칸 충분히 잘 되어 있고요. 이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자, 비데와 샤워부스, 세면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에 세탁실로 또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예 일, 이 층 이렇게 분리해서 거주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가족분 많으시면 이쪽도 방으로 바꾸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층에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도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전기, 수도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